안녕하십니까. 대한디지털헬스학회와 메디컬타임즈가 함께하는 K헬스 리더를 만나다 시간입니다. 저는 대한디지털헬스학회 회장 고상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회장 김현정입니다.
오늘은 네이버의 옥상훈 부장님을 모셨습니다. 어, 옥상훈 부장님, 어, 자기소개와 예, 특히 이 네이버 클로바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에이아이 사업부에서 이제 클로바 케어콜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옥상훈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제가 저희 그 커머셜 때문에 그 시니어 케어 이 판에서 조금 보다 보니까 이 클로바 케어콜이 굉장히 인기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조금만 어떤 서비스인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예, 이제 클로바 케어콜은 이제 일, 일종의 이제 에이아이 어, 돌봄 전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일 인 가구 중장년이나 이제 독거 어르신들한테 이제 전화를 걸어요. 걸어서 어르신하고 이제 그 식사나 수면, 건강 주제로 이제 대화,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는 이제 에이아이 서비스고요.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되셨다고 하는데 진짜 나온 지 얼마 안 되긴 했습니다. <laughs> 이천이십일 년 이제 그 십일월에 저희가 해운대구에, 부산 해운대구에서 베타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 이제 정식으로 한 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했어요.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이게 어르신들은 딱 그 뭔가 그 하고 싶은 말을 하시잖아요. 예, 그런 대화를 이제 이해를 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대화, 그 언어 대화를 할 수 있는 이제 네이버의 이제 그 초대 규모 인공지능 이제 하이퍼 클로바를 기반으로 좀 만들어져서 좀 자유롭게 그 대화가 된다는 게 조금 장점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요즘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가 아주 전 세계적으로 핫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분명히 네이버에도 그에 그 준하는 에이아이 엔진이 있는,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게 이겁니까?
네, 그러네요. 네. 예. 챗지피티의 지피티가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고요. 저희 이제 네이버 클로바 케어콜에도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어, 어떤 말씀을 하시더라도 거기에 맞는 자연스러운 대화를 대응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르신들은 사실은 저, 이 약간 노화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나이, 그리고 질, 질환 때문에도 발음이 불명확한다든가 아니면 조금 어, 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사실은 context도 변하는데 이게 에이아이 층으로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보면 이제 이 에이아이가 약간 사람의 수준으로 대응을 한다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게 누구 사람이 들어도 예라고 했는지 아니오라 했는지 이제 부-, 구분이 불가능할 정도면 에이아이도 같이 헷갈리더라고요. 예, 예, 저희도 실제로 들어보면 어, 정말 모르겠는데 뭐 이런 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도 어떤 그런 경우는 많아요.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조금 이제 누워 계시거나 그래서 이제 목소리 좀 예, 뭐 약을 드셨는지 뭐 힘들어서 아주 작게 말하시는 어르신도 계세요. 그런데 이제 사람이 들어보면 들리는 거는 에이아이가 이해해서 대화를 이어가더라고요.
우리나라 고령화 추세에 이 케어콜 굉장히 의미 있어 보이는데, 네이버가 이 독거노인 대상 실버케어에 초점을 맞춰서 시작하게 된 뭐 어떤 배경이나 뭐 이런 게 있습니까?
예, 예, 사실은 초점을 맞춘 건 아니고요. 예, 저희가 그 사실 이천이십 년으로 좀 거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코로나가 많이 전국에 이제 퍼졌잖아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저희가 그 저희가 국내 기업 최초로 이제 이 코로나 확산 관리를 위해서 에이아이 콜 서비스를 먼저 좀 시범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후에 이제 코로나 능동 감시자 모니터링이나 나중에 이제 백신 이상 반응 관리에도 좀 활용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한 이 년 동안 그 코로나 끝이 안 나서 계속 하다 보니까 뭐 한 백삼십만 콜을 걸어서 전국 많은 지자체에도 제공이 되고, 예, 실제로 이제 의료진들 이제 방역 현장에 이제 효율 좀 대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보니까 이게 이런 이제 에이아이 기술이 결국에는 이제 이런 이제 의료진이라든지 지자체 업무 부담을 조금 줄여줄 수 있고, 이거를 이제 다른 쪽으로도 뭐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생각을 해본 결과 이제 이게 아무래도 고령화 사회다 보니까 복지 분야에도 업무들이 가중이 되고 이, 이쪽에도 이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희 돌봄 공백을 방지하고 이런 도움을 드리자는 차원에서 좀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 클로바 이 케어콜이 사실은 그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이라 그러셨는데 지금 현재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할까요?
네.
어르신들 아무래도 좀 여러 상황들이 좀 다양하니까요.
네. 처음에는 챗봇을 가지고 했다가 시도했다가 이게 자연스러운 대화가 어려움이 있어서 나중에는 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 저희가 가진 거는 이제 어, 하이퍼클로바 기술입니다. 이거를 활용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자연스러운 대화가 되려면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풍부한 대화 주제가 있어야 되고, 그래야 이제 자연스럽게 되고, 두 번, 그, 그리고 이제 말을 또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음성 인식 기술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말을 할 줄 알아 이게 자연스러운 대화가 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에이아이도 이제 여-, 저희가 마찬가지로 이제 하이퍼클로바의 이제 딥러닝 기술을 하려고 해서 대화 주제를 다양하게 만들, 만들었고, 음성 인식도 이제 그 인식률도 올리고, 그다음에 목소리 같은 경우는 특히 중요하더라고요. 매우 중요한데 의외로 잘 모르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어르신들이 들으면 이게 아, 그래도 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음성인 이 제공이 돼야 어, 어르신들도 편안하게 대화를 하시거든요. 저희도 이제 그런 쪽으로 에이아이 음성을 이제 고도화를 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지금 몇
사용자는 지금 이제 오십여 지자체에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한 만 명 정도 지금 하고 있고 이제 계속 뭐 늘어는 날 거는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시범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 이제 나중에는 조금 유료화의 계획은 좀 있습니다. 네.
이게 그냥 콜이 아니라 케어콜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건강이나 이런 돌봄이나 이런 전반적인 케어 영역의 상황에 이렇게 맞춤형으로 잘 대응이 되나요?
관점을 어떻게 보느냐에 그, 그 조금 다를 것 같은데, 아까 이제 조금 질문에서 제가 설명을 못한 부분이 하나가 뭐냐면, 이게 자연스러운 대화가 중요하다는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거예요. 자연스러운 대화가 왜 필요하냐면, 어르신들 입장에서 이제 대화가 부자연스럽거나 뭔가 단순하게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질문만 하게 되면 이, 여기에 대한 조금 어르신의 반응이 되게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서 줄 수 있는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가 이제 정서적으로 지지를 하고 공감이 되는 부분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제 예, 아니요로 답, 뭐 단답형으로 답변을 해주세요, 뭐 이렇게 이제 기계적으로 확인하게 되면 어르신들도 조금 이거 내가 왜 굳이 전화를 계속 받아야 되지? 뭐 그런 호응도가 낮, 낮고, 결국에는 이게 고독사나 이제 그 방지나 이제 건강관리에서는 조금 효과도 부족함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니까 어르신한테 말씀할 때도 특별히 그 그게 뭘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그냥 전화 오면 잘 받으세요, 그냥 뭐 안부 대화 나누시고 그냥 뭐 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 주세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대화라는 게 사실 똑같은 게 진행이 되면 boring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쓰게 되는데 나름대로 계속 전화를 계속 하는데 그때마다 다양한 어, 분위기와 다양한 주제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르신들이 사실은 이 디지털 문해력, 디지털 literacy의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또 어떻게 해결하고 가시는지.
어르신들한테는 이제 그 따로 이게 뭔가 가이드기보다 그냥 전화 그냥 받으시면 됩니다. 몇 시쯤에 전화 올 거예요. 요게 다예요.
아, 그게 다예요?
추가적으로, 예, 이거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뭐 이렇게 부담을 드리거나 뭔가 어르신들한테 이거 그 뭔가 의무감으로 뭔가 해야 되는 이런 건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좀 더 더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부분이 있고, 아까 이제 대화 주제 관련해서는 사실 이제 어, 이 돌봄의 목적은 이제 이 어르신의 생활하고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했을 때, 어, 식사는 잘 하셨는지, 잘 주무셨는지, 그런 이제 기본적인 생활 부분이랑, 그다음에 나중에 이제 좀 외출을 하시는지, 운동을 하시는지, 어디 불편한 점, 이런 질문들이 이제 오가면서 어르신들이 이제 말씀하실 때 저 거기에 좀 다른 이제 이야기가 이면 이제 에이아이가 그 적, 그 적당하게 이제 맞장구 치면서 좀 이것도 추가 질문도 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대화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동일한 어르신한테 반복해서 콜이 가잖아요.
예.
그러면 그분의 고유한 특성에 대해서 기억하고 그거를 좀 맞춤형으로 질의도 하고 이렇게 다 뭐죠?
예.
대화도 하고 그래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예. 예, 그 부분은 저희가 이제 그 대화 기억하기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제 팔월에 저희가 적용이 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어르신하고 이제 대화한 거 중에 이제 주, 주요한 내용을 이제 이, 그 기억을 했다가 다음 대화에서 이제 에이아이가 다시 되물어주는 그런 기능인데, 주로 이제 건강이라든지 식사, 뭐 수면 등 이제 관리가 필요한 내용을 그 말씀을 나누면서 조금 챙겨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사실 이게 말, 말은 그 기억하기가 되게 쉬워 보이지만 되게 어려운 기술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어르신이 했던 대화 중에서 이 뭘 기억을 해야 되는지 기억을 하는데 그대로 기억한 게 아니라 요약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음 대화할 때 이거를 적당하게 표현을 해야 되는 이 정보를 이제 대화로 좀 만들어내는 생성 기능. 그 다음에 이게 계속 그, 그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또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적당하게 이제 데이터를 계속 그 관리해서 업데이트하는 이런 기능들이 다 복합적으로 돼 있어서 이게 자연스럽게 어르신들하고 뭐 지난번에 이제 뭐 어디 아플, 그 불편하시는데 어땠어요? 뭐 요렇게 가도록 지금 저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아무래도 자기 그, 그 아픈 것들까지 어디 불편한 거나 이런 것들까지 에이아이가 기억하고 챙겨주니까 되게 좀 친밀함을 느끼고, 제가 내부적으로 이제 이거 정확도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는 정확하게 기억을 사람보다 더 사람 이상하게 예, 예.
<laughs> 저보다 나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어, 이게 에이아이 챗봇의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생산 모델이긴 한데 그러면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사람이 전혀 관여를 안 하는 완벽한 이 에이아이 챗봇인가요?
저희가 이 케어콜을 하면서 이제 지금 아까 말씀드린 한 오십여 지자체 제공하고 있는데, 잘 되는 곳의 특징이 있어요. 잘, 아주 이걸 가지고 잘하는 곳의 특징은 뭐냐면, 이 케어콜이 이제 그 어르신하고 통화를 하고 나서 그 뒤에 챙겨주는 사람이 이게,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이거를 잘하는 지자체들이 이제 어르신들한테 이제 찾아가는 이제 복지 행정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은 좀 우수한 사례로 되기도 했고, 실제로 이제 저희도 이제 항상 가게 되면 이제 전화하고 어, 전화가 됐다 안 됐다만 확인하지 말고 실제로 이제 어르신들에게 뭐가 필요한지 어떤 걸 불편한지 캐치해서 이제 그런 실질적으로 어르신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뭔가를 제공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좀 말씀드려요. 결국에는 하이브리드죠. 예.
그리고 아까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저기 그, 무- 그 맞춤 돌봄센터 여기에 이제 생활지원사 선생님들이 하고 사회복지사들이 아주 잘 활용을 계세요.
네네. 맞죠. 네네.
네. 그분들은 이제 주 위에 의무, 의무적으로 안부 전화를 드려야 되는데 그게 그거는 이제 에이아이가 대신하고 그 결 한 내 그 통화를 한 내용을 가지고 좀 참고를 해서 어르신들한테 더 필요한 내용들을 또 더 케어를 해드림으로써 어, 되게 좋아하세요. 돌, 맞춤 돌봄센터에서.
아까 그 지자체 오십여 개 중에서 우수 지자체는 어딜까요?
지금 이제 먼저 도입한 데는 아무래도 부산 해운대가 먼저 도입을 했고, 그 다음에 대구, 그리고 인천인데, 이제 대구 같은 경우는 이제 백 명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나중에 이천 명으로 확대도 했고, 어, 인천도 이제 많이 했습니다. 인천도 이제 오십 명으로 시작해서 한번 해보시더니 반응도 괜찮아서 지금, 지금은 이제 삼천육백 명 정도인데 아마 오천 명까지 확대하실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은 이제 전화로 콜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실버케어와 관련돼서 향후 이 네이버 클로바 향후 발전 방향 아니면 다른 뭐 어떤 매체를 통해서 하는 것 뭐 이런 것 전반적인 거를 마무리 발언으로 한번 음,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은 이제 그 돌봄 대화기인데요. 이게 이거를 이제 고도화해서 나중에 안부 정서 뭐 이쪽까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고령자의 이제 인지 건강관리 쪽도 저희가 좀 뭔가 협- 역할을 좀 할 수 있지 않게 조금 지금 그 모색하고 있는 단계고요. 최근에 이제 인천 남동구랑 이제 협약을 해서 이제 치매 안심센터 이쪽에 이제 어, 그 등록된 이제 어르신에게 인지 건강 관리 대화를 이제 시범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이쪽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건강 관리 쪽에도 조금 더 잘 활용이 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좀 어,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네이버의 선한 의지와 그리고 그 의지만으로 끝난 게 아니라 선한 영향력으로 저희 이런 장기요양이라든가 아니면 케어 쪽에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났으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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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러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옥 부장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